현 미술시장에서 주목받는 동시대 화가 중 한 명인 아드리안 게니의 아시아 첫 개인전을 페이스 갤러리 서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주로 유화를 그렸던 게니는 이번 전시에선 목탄 드로잉 이십팔 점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아드리안 게니는 루마니아 출신으로 이천 년대 초반에 데뷔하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태어나 독재자 차우세스쿠의 정권하에서 암울한 어린 시절을 보낸 그의 정신적 외상이 작품에도 묻어나옵니다. 차우세스쿠의 독재 아래서 루마니아 국민들은 비밀 경찰에 의해 감시당하며 살아갔고 게니 또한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상황 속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자유의 억압과 탄압은 그의 미술 세계를 형성하는 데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루마니아 출신인 게니의 대표작은 인물화로 영국의 이십 세기 대표화가인 프랜시스 베이컨의 화풍과 자주 비교됩니다. 베이컨의 교황 연작과 비슷하게 얼굴의 형태를 뒤트는 것처럼 게니의 회화도 거친 색채와 불안감을 초래하는 이미지 등이 특징입니다. 천구백이 년에 태어난 프랜시스 베이컨과 아드리안 게니는 시대를 초월한 상처가 공통 분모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박력 있는 페인팅 기법뿐만 아니라 인간의 조건과 내면의 가장 어두운 측면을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풀어냈다는 점에서 서로 연결돼 있는 듯 보입니다. 그는 이번 전시를 열기 전까지는 드로잉 작업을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은 정확성과 반대되는 선을 활용하는데 드로잉은 정확성을 요구하는 매체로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목탄으로 드로잉을 해본 이후 흥미를 느껴 계속 탐구하게 됐다고 합니다. 목탄으로 그렸다가 실수하면 바로 지워버릴 수 있다. 지운 흔적이 남긴 하지만 목탄 드로잉은 정확성보다 실수에 기반한 테크닉이라고 생각한다. 원하는 선이 나올 때까지 실수를 계속하다 보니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자유를 찾게 됐다. 이번 전시는 그림의 소재나 내용보다 자유를 찾는 것에 중점을 뒀다라고 설명합니다.
Make a mistake, I erase it, make another mistake. All these mistakes on top of each other creates a surface which I am comfortable in working with. I'm a person who loves painting, you know. There's always
그의 작품들 속에서는 코로나 기간 동안 포착한 오늘날 전형적인 인물들을 묘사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티비 리모컨을 들고 있는 사람들, 마스크를 쓴 사람 등을 그로테스크한 분위기로 그렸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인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전자제품 덕분에 우리에겐 새로운 보디랭귀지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항상 머리를 숙이고 누워있는 자세에 관심이 갔고 그것을 묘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목탄지 대신 유화용 종이를 사용하며 판화 제작 방식으로 목탄을 사용합니다. 건조한 목탄을 자신의 의지에 따라 구부리고 유연하게 사용함으로써 흐르는 듯한 이미지를 펼쳐냅니다. 아드리안 게니의 작품은 특유의 그로테스크함으로 누군가에게는 거부감과 오싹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그림이 인정받는 이유는 인간의 내면에 존재하는 어둡고 낯선 모습을 잘 포착하여 우리 모두에게 내재된 불안과 우울감을 공감하고 묵직한 위로를 건네주는 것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